네, 이렇게 리모컨으로 수치 같은 것도 제어 가능하고, 보시면 상황에 맞게 리모컨으로 키고 끄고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로그인을 하고 그 로그인을 통해서 나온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일정 제어 관련해 가지고 현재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혹은 웹을 통하여서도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다이렉트로 만약 제어를 하고 싶다면 이런 형태로 다이렉트 제어도 할 수 있습니다. 기타 설정도 가능하고 수동 제어도 이렇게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정에 맞춰 가지고 일정을 이렇게 추가도 하실 수 있습니다.